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강박증이신 분들이 무엇을 믿어야 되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강박증이 있으신 많은 분들이 자신을 못 믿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저도 제 마음을 모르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머리로는 알겠는데 그걸 실행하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자신이 가진 마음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는 의미가 아닐까 해요. 저는 자신의 마음을 믿기 위해서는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방식은 조금 내려놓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강박증의 경우 일어날지도 모르는 조그마한 확률에 집착하는 경우가 많죠. 아주 작은 확률이지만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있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있는데 없다라고는 할 수 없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자신을 괴롭힙니다. 그 작은 균열이 자신을 믿지 못하게 만들어요. 뭔가 논리적으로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못 믿는 거죠. 음. 저는 오히려 자신의 영혼과 양심을 따르는 방식을 제안하고 싶어요. 어쩌면 그동안 자신이 결정하고 선택한 부분들로 인해서 상처가 있으실지도 몰라요. 내가 완벽하게 하지 않거나 실수를 했기 때문에 상처가 생겼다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논리적이고 더 이성적인 방식으로 완벽하게 해내려고 할지도 몰라요. 그리고 완벽하게 해내지 않은 자신을 자책하는 패턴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러한 경험들이 쌓이고 쌓이면 더 긴장하게 되겠죠. 그리고 확실하지 않다라는 느낌이나 자신이 제대로 해내지 못할 거라는 느낌도 더 공고해질 겁니다. 이렇게 자신을 믿지 못하게 되면 자연스럽게도 불편한 마음이 커질 거예요. 불편하다라는 것은 사실 내 양심이자 내 영혼이 불편해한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근데 우리는 이 불편한 느낌을 믿어야 합니다. 내 영혼의 목소리이자 양심의 기준이죠. 불편한 선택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많은 위험과 많은 불안에서 나올 수 있어요. 강박 증상에 대해서도 이미 내 영혼과 양심은 알고 있어요. 내가 하고 있는 이 강박 행동에 대해서 주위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 나를 이상하게 볼 것이다 라거나 전혀 이해해주지 않을 거라는 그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서로 불편함을 느낄 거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내가 더 고통받고 힘들어질 거라는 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그 느낌을 믿어야 합니다. 하지만 순간적인 그 공포, 그 충동 때문에 멈추지를 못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멈춰야 해요. 반응하지 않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영혼과 양심이 당당해지는 방향에 대해서만 선택하는 용기가 필요해요. 내가 하는 이 행동이 떳떳하지 않다면 바로 멈춰야 합니다. 누가 볼까봐 숨겨야 하는 행동이라면 강박 행동이라도 안 해야 돼요. 스스로 생각해도 이럴 필요가 없다라는 느낌이 있으시다면, 이것이 과하다는 느낌이 있다면 그 느낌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따지기보다는 내 영혼과 양심을 믿어야 합니다. 영혼과 양심이 불편해하는 그 느낌을 믿어야 돼요. 모든 사람에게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는 행동이 있다면 그것은 멈춰야 합니다. 숨겨야 한다면 하지 않아야 돼요. 강박 행동이 결국은 자신을 힘들게 할 것이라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그 불편한 느낌을 믿고 멈춰야 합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존엄한 존재예요. 이 존엄한 존재에게는 양심과 영혼이 있습니다. 이걸 활용하셔야 됩니다. 다른 누군가가 대신해 줄 수 없어요. 내가 선악을 구분할 수 있고 선을 선택하는 삶을 살면 불안할 이유가 없어요. 스스로가 느끼기에도 뭔가가 숨겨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불안해지는 겁니다. 강박 증상은 이해받지 못할 거라는 생각에 우리가 가면 갈수록 더 숨기게 되죠. 그러면 더 힘들어져요. 그래서 강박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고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러지 않아도 괜찮아요. 물리적으로 더럽혀지고 실수하고 나쁜 생각이 떠오르고 아무리 그렇게 나를 괴롭히더라도 여러분의 존엄성은 해칠 수 없습니다. 그 누구도 해줄 수 없는 그 부분을 믿으셔야 돼요. 내가 내 영혼과 양심에 맞게 당당하게 선택하고 책임지면 삶이 아주 자유롭고 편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글이 자신의 존엄함을 지키고 믿게 해서 강박 행동을 멈추는 용기를 주길 의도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